안녕 친구들, 다람쥐예요. 드디어 고스트워가 출시되었습니다. 정식 출시요. 자, 그래서 저는 이미 튜토리얼을 다 보고 그리고 고스트들을 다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고른 고스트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벽수귀를 먼저 보도록 하죠. 첫 번째, 벽수귀. 자, 사이좋은 쌍둥이 형제가 나란히 함께 있죠. 자, 벽수귀 지금 1레벨이고요. 아직 레벨업은 하지 않았어요. 지금 제가 게임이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레벨을 할 수 있지만 아직은 안 할게요. 자, 능력치 나와 있네요. 공격력, 공격 속도, 그리고 사거리, 그리고 공격 타입, 단위 공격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체력, 그리고 이동 속도는 보통이고요. 고스트 에너지 환원은 0.1, 공격 대상은 유닛. 자, 특성은 특수 능력 없음. 스토리, 사이 좋은 형제, 물귀신인 벽수귀는 다른 귀신들에게 장난을 치기 좋아하는 사고 뭉치들입니다. 언제나 혼이 나지만 벽수귀가 장난을 멈추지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 다른 사람의 관심이 고프기 때문입니다. 슬픈데요? 자, 전투 영상 어떻게 싸우는지 한번 볼게요. 아, 그리고 밑에 조금 긴 사거리를 가진 원거리형 고스트입니다. 자, 아주 중요한 단서가 나왔어요. 원거리형이라는 거. 멀리 있는 고스트를 공격할 때 좋은 거겠죠? 자, 전투 영상. 아, 진짜 원거리네요. 멀리서 저기 오기도 전에 먼저 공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훨씬 더 유리하겠죠? 한 번 더. 자, 적은 한 대도 못 때렸는데 벽수귀 벌써 세 대나 때렸어요. 자, 원거리고요. 좋은데요? 벽수귀. 자, 두 번째는 이드라. 들어가 볼게요. 이드라. 자, 밑에 볼게요. 소환 시 적 고스트 중 하나를 매료시키는 원거리형 고스트입니다. 아, 적을 매료시킨대요. 그럼 그게 우리 팀이 되나? 전투 영상 먼저 볼게요. 적이 두 명 오고 있어요. 와, 진짜 이드라가 나타나니까 적이 순식간에 매료가 돼서 우리 팀이 되었다가 다시 정신이 돌아왔죠. 이드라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그리고 굉장히 좋아요. 다시 한번 보세요. 순식간에 우리 팀으로 되었다가 바뀌었죠. 그래서 같은 편을 공격했어요.
제가 정말 <laughs> 좋은 걸 얻었네요. 자, 이드라 능력치, 공격 속도, 사거리, 공격 타입은 광역 공격, 이동 속도는 보통, 특성, 소환 시 같은 라인의 랜덤한 적 하나를 3초간, 3초간, 적을 3초간 아군화 시킨다고 하네요. 타워에 있는 고스트는 아군화가 불가능. 이드라 특성으로 아군화 중인 고스트도 제외. 이드라 특성으로 아군화 중인 고스트. 만약에 이드라가 먼저 와서 한 명이 아군화 됐는데 제가 이드라를 또 보냈다. 그럼 아군화가 안 된다는 얘기인가요? 해보면 알겠죠? 네, 스토리 한번 볼게요. 뷰티 유튜버인 이드라가 가장 자신 있는 화장법은 다른 고스트들에게 주눅 들지 않게 강렬한 아이라인 그리기입니다. 그 매력적인 얼굴에 적 고스트들이 매료당해 아군이 되어버릴 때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은 표정을 바꿀 때 얼굴에 스마트폰을 swipe해야 한다는 것은 비밀. 그렇군요. 이드라도 굉장히 좋네요. 자, 세 번째 살음귀입니다. 자, 매우 긴 사거리를 가진 원거리형 고스트입니다. 살음귀 전투 영상 보실게요. 자, 저기 오고 있죠? 우와, 다시 한번. 지금 살음귀 입에서 뭐가 나온 거야? 다시 한번 보고 싶네요. 보이세요? 입에서 강력한 손이 발사되면서 무기가 고주파죠? 고주파가 나왔어요. 원거리, 굉장히 먼 거리도 가능하네요. 자, 제가 잘 고른 것 같습니다. 원거리형이고요. 자, 능력치, 공격 속도, 사거리, 공격 타입은 단일 공격, 체력, 이동 속도는 좀 느리다고 하네요. 근데 원거리이기 때문에 느린 게 어쩌면 더 좋을지 몰라요. 공격 대상은 유닛이고요. 특수 능력은 없고요. 자, 스토리 확인해 볼게요. 가수가 꿈인 살음귀는 언제 어디서나 노래를 즐겨합니다. 취미는 동전 노래방 가기입니다. 하지만 그 노래가 고스트들을 늘 즐겁게 해주지는 않는답니다. 굉장한 능력의 소유자 살음귀 많이 쓸 것 같은데요. 자, 그 다음은 구미호입니다. 매우 빠른 속도로 크리티컬 데미지를 주는 근거리형 고스트입니다. 자, 제 것 중에서 근거리형이 처음 나왔네요. 전투 영상 보실게요. 자, 적 두 마리가 오고 있는데요. 바로 앞에서 공격을 하네요. 자, 근거리. 굉장히 강한 것 같은데요. 손톱으로 샥샥샥 자, 이렇게 물리치는, 보기만 해도 굉장히 강한 전투력을 가진 구미호네요. 자, 근거리, 가까운 거리에 적을 공격합니다. 그럼 상대방이 원거리일 때는 좀 불리하겠네요. 가까이 다가가기 전에 먼저 공격을 당할 테니까요. 자, 능력치, 그리고 공격 속도, 사거리, 단일 공격, 자, 체력, 이동 속도는 보통이고요. 자, 공격 대상은 유닛이고요. 특성 보실게요. 공격 시 크리티컬 확률 20%, 크리티컬 데미지 2배. 자, 스토리. 구미호는 새하얀 설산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모두가 모르는 비밀이 하나 있었으니 그것은 사실 구미호의 꼬리는 매일 아침 정성스러운 빗질과 헤어드라이어로 만든 패션이라는 것. 한껏 꾸미고 온 구미호는 꼬리가 흐트러지는 것을 무척 싫어합니다. 털끝이라도 건드리면 아주 치명적인 공격을 할지도 몰라요. 네, 가까이에서 슉슉 굉장히 아프겠죠. 자, 근거리, 가까운 거리 전투 고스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당목귀. 자, 일정 시간마다 체력을 회복하는 방어형 고스트입니다. 우와, 체력이 회복이 된대요. 전투 영상 보실게요. 자, 저기 오는데요. 긴 나무까지 공격. 자, 에너지가 정말 조금씩 더 생성이 되네요. 자, 플러스 표시가 되면서 생성이 되는, 정말 자체 에너지 생성 굉장한 고스트가 나타났습니다. 근거리인 것 같은데 그렇게 또 가깝지도 않은, 가깝네요. 근거리 고스트면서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회복하는 놀라운 능력의 당목귀. 당목귀도 좋은데요. 자, 능력치, 사거리 2, 단위 공격. 자, 유닛. 자, 특성은 5초마다 자신의 체력을 45씩 회복. 좋습니다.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네요. 스토리 보실게요. 금지된 숲의 망령인 당목귀는 일정 시간마다 자신의 체력을 회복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덕분에 아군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기도 합니다. 사실 당목귀의 소원은 가을에 단풍 한번 피워보는 것입니다. <laughs> 나뭇잎은 없네요. 자, 다음 고스트 볼게요.
자, 네비로스입니다. 와우. 저글링인가요? 아닌가? <laughs> 돌리는 거. 자, 소환 비용 대비 강력한 공격을 하는 원거리형 고스트입니다. 아니, 비용 대비 강력한 공격을 한대요. 전투 영상 보실게요. 자, 서커스를 하면서 멀리서 오는 적을 무찌르네요. 뭔가 나가는 것 같은데 주먹인가요? 아니면 공인가요? 다시 한번 볼게요. 공이네요. 작은 공을 던져서 적을 맞추네요. 명중률은 100%인 것 같은데요. 와, 멋있습니다. 큰 공을 타면서도 작은 공으로 적을 정확하게 공격하네요. 원거리 공격이요. 네비로스도 굉장히 좋네요. 자, 공격력, 공격 속도는 2.5, 사거리는 5, 사거리가 굉장히 기네요. 단위 공격, 그리고 이동 속도는 보통, 공격 대상은 유닛이고요. 특성은 특수 능력은 없고요. 스토리, 삐에로 고스트인 네비로스는 화려한 쇼를 통해 모두의 시선을 빼앗습니다. 다만 공을 이용한 저글링이 시작된다면 빨리 도망치세요. 언제 펑 하고 터져버릴지 모르거든요. 아까 공 던진 게 저글링이 맞네요. 자, 네비로스도 굉장히 훌륭한 귀신? <laughs> 이네요. 자, 이번에는 치돈귀입니다. 부릉부릉부릉. 매우 빠른 속도로 이동하는 근거리형 고스트입니다. 가까이 가서 공격하는 거죠. 전투 영상 보실게요. 부릉부릉부릉 싱싱싱 달려갑니다. 자, 어떻게 됐나요? 네, 그 앞에서 이렇게 <laughs> 다시 한번 볼게요. 막 달려가, 저 멀리서부터 막 달려가서 앞에 있는 적을 네, 차로 들이받네요. 자, 멀리서 적이 오고 있으면 재빠르게 가서 공격하는 근거리형 고스트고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위급할 때 사용하면 좋겠네요. 자, 능력치 43, 공격속도 2, 사거리 2, 단위 공격이고 이동속도는 매우 빠른, 공격 대상은 유닛이고요. 특수 능력은 없고요. 스토리는 치돈귀는 사실 운전 솜씨가 좋지 못해 항상 고스트들로부터 위험하다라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속도만큼은 정말 빠릅니다. 하지만 그거 아세요? 사실은 발로 달리고 있는 거라고요. 자, 매우 빠른 근거리형 고스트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마지막이네요. 흑진귀, 광역 공격을 하는 근거리형 고스트입니다. 근거리 가까운 곳에서 전투를 하고요. 공격을 하고요. 자, 짠 하고 나타나서 주먹 같은, 손 같은 머리카락으로 공격을 하네요. 와, 바로 앞에서 좀 강한 것 같은데요? 저 흑진귀의 머리는 매우 강하죠. 자, 와, 근거리형 고스트입니다. 능력치, 공격력은 35, 속도 2, 사거리 2, 공격 타입은 광역 공격이고요. 이동 속도는 보통. 자, 공격 대상은 유닛이고요. 특수 능력은 없음. 머리카락을 자유롭게 다루는 흑진귀는 자기 관리에 유난히 힘을 씁니다. 하지만 구경하고 싶어 가까이 다가갔다가는 한 명도 빠짐없이 머리카락에 당해버릴걸요? 네, 광역 공격을 하는 근거리형 고스트 흑진귀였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선택한 고스트들을 소개해드렸어요. 친구들은 어떤 고스트를 선택했나요? 자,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